돼지띠 95년 을해생 31살 분들 오반기 뽑겠습니다. 좋은 거 나올까요? 오늘은요, 유흥이나 그리고 내가 피해가야 될 것들 있잖아요. 만약에 소비 습관이 뭐 굉장히 안 좋다, 많이 뭔가 물건을 산다 이러신 분들은요, 오늘 피해야 될 거는 다 피해야 된다. 그래야 재수를 받을 수 있다. 안 그러면 오히려 반대로 망신수가 생기고요. 인연줄이 끊긴다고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피할 거는 오늘은 유흥이나 뭔가 사재기 이런 거, 내가 그동안 했던 거 좀 피해라. 그래야 재수를 받을 수 있다. 83년 계해생 3살 분들 오반기 뽑겠습니다. 계획하려던 일이요, 오늘 시행하면 무조건 잘 돼요. 왜냐? 할머니가 오늘 잘 되게끔 도와주신대요. 그렇기 때문에 실행하세요. 71년 신해생 55세 분들 오반기 뽑습니다. 오늘은 지출이 많은 날이긴 한데요. 또 한편으로는요, 오늘 뭔가 대출 승인이라든가 뭔가 승인 받으실 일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오늘 굉장히 승인이 잘 떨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9년 기해생 67세 분들 오반기 뽑아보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동안 정리하지 못했던 문서 같은 거나 내가 좀 집에서 정리해야 됐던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매, 매도, 이런 것들. 오늘 굉장히 좋은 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뭔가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 오늘 길합니다. 오늘을 이용하세요. 돼지띠 분들 오늘의 행운의 컬러는요, 흰색이에요. 행운의 번호 1번, 12번, 13번, 29번, 37번, 41번입니다. 소원 성취나 하시고 싶은 거 잘 되게끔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